아, 셉, 셉.
당신이 맨날 나한테 이런 밥을 해줘라.
<laughs> 그 버스 터미널에서 한 시 하노이 가는 버스를 타려고 나왔더니 금, 토, 일요일에만 있대. 오늘 월요일이라서 버스가 없어. 그래서 지금 난감하네. 하노이를 오늘 가려고 마음 먹고 나왔는데 내일도 없고 금요일까지 기다려야 돼. 난감하네.
아, 까올리.
ສະບາຍດີ. 예, ສະບາຍດີ.
아, 아니야.
어.
잘 갔다 올게.
ໄປ 나카이 봐. 아. 차가 없어서 홍태우 타고 일단 나카이까지 갑니다.
음,
택배 또 날르고.
바로 붙으라 그러면 일로 맞는 거야. 이게 이, 이 차는 아까 얘기한 건 남부에서 출발한다는 그 차가 아니야. 여기, 여기 이 사람들의 동네 노선.
짐도 싣고 여기 타케 시내 벗어나면서 이제 저기 저, 저 베트남 가는 저길로 가는 거야.
사람
아주 일가족이 타네.
이게
음.
음.
어. 가까이 간다.
ตลาด จะมาบอกเอามาเสื้อ
아, 네.
เฮ้
그래, 여기야.
สงสารหัวใจ หัวใจผู้เป็นเมียน้อย คำคืนลืมคอย ใจลอยคอยท่าผัวมา เกาหลีเกาหลี
까울리. 어, 언내와. 언내와.
เออรถกำลังมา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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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락사오. 아, 이거는 비엔티안 가는 거구나.
예, 위암차.
아, 비엔티안에서 여기 락사오 오는 버스가 있구나. 락사오에서 국경 검문소까지 대절했어. 육십만 끼배. 우리 세 사람이. 바오노이는.
Speak English.
오케이.
Can speak English?
오케이.
Oh. Go for tourist.
아이씨.
Go tourist. Or go go work.
Totally? 아, no.
Go tourist.
그래, 여행을 한 세, 세 명, 네 명이 다니는 게 딱 좋아. 이 아니, 저는 이게 다닐 때 이- 이런 때가 오면 나는 혼자 못 넘어갔어요.
그래, 그래. 세 명이 딱 좋아. 네, 네 명도 많아.
돈이 많이 크니까 <coughs> 태우고 가는 차.
음, 왕왕이서 있다고?
그게 왕왕에서 물어보면 있을 것 같아. 왕왕이 거의 그 사설버스는 다 갖고 있거든, 걔네. 근데 우리는 그냥 대가리가 깨져하고 찾아, 찾아가지고. 아니, 아까 그 지도상으로는 여기 어디에 버스 터미널이 나와 있더라고.
그래, 그 사람 잘 따라갔고.
여기 아니지? 저기 삼거리 지나서지. 삼거리 아직 안 왔잖아.
어? 아직 안 왔네?
어.
아, 왜, 왜 이래 내가. 아, 아까 우회전에서 들어온 길이에요, 이거?
어.
아, 그러네.
이 락사도 크네.
여기 밤에 보니까 저 비엔티안 쪽에서 오는 화물차 기사들이 많이 자더라고요.
근데 왜 떡집이 없어?
그러니까 그, 어, 그래, 딱 그 집 앞에 갔잖아.
음,
<laughs>
음, 조금 알고 아니.
어, 고기나 거 팔고.
아이고, 맛도 없어.
예.
아우, 맛 뒤지게 없어.
여기서 우회전하면 이제 그대로 나가거든.
버스, 버스 타면 있다고?
나도 아까 그 차 세워준 그 옆에 호텔에서 자고.
아무튼 지도 표시상에서는 여기서 오백 미터, 뭐 한 백 미터의 버스 터미널이 있어. 아, 저 버스 쓴다.
저 버스 서, 서, 서 있는 데가 긴가?
아, 글쎄 그 근처 어디쯤 될 것 같은데 아까 지도상으로 봤을 때는.
아이, 밤에야 여길 넘어간다고 꼬불랑꼬불랑해서 보도에 왔어. 지금 시간 여섯 시 이십 분. 지금 라오스 국경 나와가지고 태국 국경까지 걸어가는 중이야. 가로등도 하나 없고 깜깜해. 아이고, 핸드폰 불빛으로 가는 거 저 앞에 보이네. 아이고, 힘들어. 여기 국경 문 닫았을까봐 다행히 아직 문은 안 닫았네. 아, 통과할 수 있을 것 같아. 직원들이 나오네. 이미그레이션 나오자마자 구멍가게에서 유심칩 갈고 있어.
Để để nữa chứ ba giây đó. Cái dạo này toàn Nhật Bản với Hàn Quốc phải phiên dịch.
여기 이미그레이션 나오자마자. 아유, 안개가 참 꼈네. 국경 넘어와가지고 또 택시 대절했어. 이 산맥 그, 꼭, 어, 꼭대기에 이게 이미그레이션이 있어가지고 안개가 참 꼈어. 앞이 안 보일 정도네. 앞이 잘 안 보여.
아내가 지금 성의였겠네.
우. 아우, 앞이 안 보여.
어?
한국말 잘해.
아줌마가 한국 사람이야?
한국말 잘해.
아, 한국 갔다 오셨네? 아, 안녕하세요. 어, 그럼 얼른 이 집에서 먹어야지. 뭐 시켰어요?
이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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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요거, 요거.
국수 세 개도 안 줘요.
어, 이거 지금 없어요.
지금 없어요?
그럼 뭐 있어요?
내면, 내면 돼요?
아, 저기 이거 있어요.
아, 그거 줘요, 그거.
이거 인분.
아,
아, 저, 저, 만, 아, 국수 이 분.
아, 아, 삼 인분.
아, 아, 국수 다.
어, 세 개. 네.
알겠습니다.
국수, 어떤 국수예요?
아니, 주는 대로 먹어.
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어디 굵은 어때, 얇은 거 어때?
야, 홍남 주사요? 오케이. 홍남 주사요.
강남이 왜 여기서 써?
아, 여기 홍남이 알겠어. Toilet.
가.
Toilet, 어. 어, 화장실. 아, 저 한국 사람. 그래, 미안해.
저 컵 좀 달라고 우리 컵.
팔만 동 줬어요, 여기서.
팔, 팔만 동?
예.
그럼 사천 원.
사천삼백 원. 예.
어, 야, 싸다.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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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게 이게
어, 이거 찍어 먹어.
이게 이게
아, 너, 너 this much, this much.
이게 이거래. 여기 이거래.
이거하고 이거 틀린.
아닐걸?
아, 길이.
아니지, 씨.
아또 유머 잘한다. 에이씨.
있어요. 저기 서울에서 아, 육 년 동안 일했어요.
어, 예. 어. 아, 서울에서
어.
예.
육 년 동안 아우, 고생하셨네. 돈, 돈 많이 벌어왔어요?
어우, 그러면 저기 한국말 잘하시네, 그래서.
아니, 조금만 해라.
조금.
저 그동안에 제가 아, 연수생이에요.
아, 연수원으로 갔다 오셨어요?
예.
아, 옛날에 갔다 오셔가지고.
어, 그러시구나.
근로자가 아닌 연수생으로. 저 야채 좀 주세요.
예?
야채.
이거 국수.
음, 어,
아,
이거
저, 저.
응.
한국 고춧가루로 했대네. 한국 고춧가루가 맛있다고.
나갔어요?
한국 사람.
어, 이거.
예. 아, 예, 예, 아들이에요.
탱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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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한국말 잘하시네.
만약에 당신이 라오스 가서 살고 싶은 생각이 있으면 한번 나하고 교제해봐요.
예. 예. 어, 어, 어떻게 연락?
전화 전 전화번호 따세요.
아, 왓츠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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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왓츠앱, 오케이.
이 사람 식당 하고 싶어요. 이 사람도.
아, 나 혼자야.
타켓.
어.
타켓.
어, 타켓.
어, 가까워.
어.
여기서 아, 베트남 사람이 타켓에 아, 아침에 가서 오후에 왔어.
응. 오케이. 응.
이 사람 타켓 타켓에서 식당 하고 싶어요.
왔다, 왔다.
이 사람.
어, 그래요.
네.
그 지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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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힘, 힘들어요.
돈 많아요. 이 친구 돈, 돈 많아요.
야, 뻥, 뻥 더 줘. 응.
그래요? 부, 부자예요.
아, 부자 아니에요. 에이, 헤이, come, 에이. 어, 왓츠앱
전화번호요?
어째?
없어요. 저, 저 모, 몰라요.
없어요? 아, 카카오톡.
아, 자로. 자로.
달로, 아, 여기 거. 그건 내가 없어. 어, 그러면은 이거 폰.
Máy điện thoại đó, phải đi đó đó đó.
카카오톡은 아예 깔아버렸어.
여기 이거 이거 있어. 페이북.
카톡 깔아줘.
또
아, 아, 여기 있네.
카톡 카톡 있다 있다.
자로.
어, 카톡 있어.
아, 너, 아이.
오늘 카톡이구만.
응. 이거 뭐야? 여기 있잖아. 왔어. 이거 봐. 아, 됐어.
Nhìn đi.
베트남 많이 왔어.
우정 때?
여기 저 식당이 너무 바빠요.
한가할 때 오세요. 한가할 때.
예.
Em có anh em ta.
휴가. 아, 식당. 식당, 식당 있으면 우리는 산, 산
Cái lấy lẻ hay đó.
야, 내가
이거 없어요? 이름 뭐예요? 이름.
진짜 한국말 넣을 줄 알고 딱이다.
페이, 페이북, 페이북에서.
어, 페북. 어, 오케이.
아, 페이북에서 이름이
킴.
아, 김.
Thầy nhưng mà tiếc bắt được
기다리세요.
예.
có kiểu vì họ muốn bảo là họ đi ở Việt Nam mà này có người Việt Nam ở chỗ xanh soi
음,
난 저 끊지도 않아요.
저기 아까 음, 저기 화물
đi chơi chi hai ta bắt
킴.
타고 왔더니 커피를 이러네.
đang Hàn Quốc gặp
이거. 어.
아, 잠깐만. 자, 그, 저, 저기, 동생이 와요.
어.
나 전화.
야, 내가 생각해, 임마.
권 아, 아, 한국 사람이 한국만 잘한 사람 있어.
어. 음.
원래
맞네. 여기 뭐
동생이 붙어 있어.
어.
이게 여기서 여기는 한국 사람이 올, 올 데가 아니야.
예. 아, 빨리 와. 한국 사람 있어. 저 조금 통화해 주세요.
그럼 없어.
딱 한국말 한다는 게 진짜 잘 맞네.
Có người Hàn ở bên Lào về mà có một cái vấn đề gì à, họ tìm Facebook ấy, em ra đây tìm đó.
진짜 이런 얘기하시면 오염이 안 되는 거야.
Mẹ không có đi. Người nước ngoài hả? Em ngồi đằng sang bên đi.
Quân ở tiếng Hàn đó.
Quân này được, quân thông dịch nữa.
아, 여기 봉제 공장에,
아, 여기 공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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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아, 여기 봉제 공장 있는데
어,
네네.
거기서 일을 해요.
네.
아, 그 한국 사람 사장이고.
네, 한국 사람.
그 여기도 한국 사람 좀 살겠네.
네, 한국 사람 지금 세 명 있어요.
세 명.
어.
네.
아, 여기도 한국 사람 세 명이 사는구나. 야, 곳곳에 있어.
어, 어,
저 한국말은 어디서 배웠어요?
아, 한국에서 배웠습니다.
한국도 갔다 왔나?
아, 한국 일을 갔다 왔어요?
네, 한국에 갔다 왔습니다.
어.
Quân giỏi tiếng Hàn này.
오, 한국 어디?
아, 전에 김포에 있어요.
아, 김포.
김포. 오, 어이구, 반갑네.
Học à, học xong à, học ra.
Không em, ở bên Hàn á.
À.
또 이- 오늘은 이제 여행하러 이렇게 왔는데 우연하게 이제 뭐 이렇게 얘기를
네.
여기서 밥 먹다 보니까
들어보니까
네네네네. 그러면 여기에다가 뭐 버스는 어디에 또 나가요?
지금 저 이게 저 하노이 가는
하노이 가는
아,
버스 지금,
버스.
버스
어,
하노이에 나가요?
예약해 아까
이렇게.
아, 네.
그, 그
네.
참야, 시간 다 됐다.
친구 차 타기로
예, 예.
다섯 시 차가 아 그게 침대 차면 좋은데.
지금 네 시 반 그랩 타고, 그랩으로 택시 불러서 타고 버스 터미널 하장 가는 버스 타러 다른 터미널로 이동.
아, 미딘 bus station.
하노이가 비행기장이 있다고 그랬나? 웬만한 데 다 있어. 비행기가.
휴게실에 왔어, 휴게실에. 음, 베트남에선 쌀국수지. 어, 화성에 다 와가네.
여기가 버스 터미널이구나.
이거 터미널인가 본데? 터미널이야.
스물네 시간 사 초 걸렸어. 여기 재래시장이야. 여기가 재래시장이야.
여기는 그래도 한국 두부가 있어.
다시 뺐다가 끼고 다시 안 될 리가 있나.
Ví dụ như tiền hàng rau đi, ví dụ như chị Yến thì một năm chị Yến chỉ hết rồi có độ hai trăm triệu đổ xuống á là miễn thuế, không anh không đóng tiền thuế. Còn từ hai trăm triệu cho đến ba tỷ là cái mức đấy là đã bắt đầu áp dụng vào tiền thuế rồi. Xong đến khi nào nó vào nó hướng dẫn
그러니까 봐봐.
와이파이 끄고
여기도 저, 아, 여기 자파. 자파야 뭐 보나 마나도.
아, 배가.
야, 배는
근데 배 이파리가 틀려요. 이거 배 이파리 같은데.
떡볶이, 김밥, 통닭 뭐 이런 거 하는 집이 있네.
어, 여기 보니까 비빔밥도 있네.
아, 그러니까 여기 다 있어요.
비빔밥, 김밥, 비빔밥. 어,
육만 원밖에 안 해, 비빔밥이.
김치. 야, 괜찮다. 오케이, 알았어.
안 잊어버렸어. 다 잊어버렸어. 아, 그 여자를 잊어버리려고 생각을 하니까 아니, 사도 다 잊어버려. 아니, 잘을 못해서 그래.
그 메콩 호텔 두 배는 된다, 양이. 가격은 얼마인지 아직 모르지?
예.
여기 문 열었네. 한국 식당. 한국 식당이 여기 영업하는구나. 아, 밥 먹었어.